하이스캔 플러스입니다. 아, 오늘은 저희가 그 쌍용자동차 뷰티플 코란도 어, 스마트키 등록 어, 방법에 대해서 문의사항이 많아서 제가 오늘 직접 야외로 나와서 Hi-Scan Plus로 음, 이천십구 년식 뷰티플 코란도 스마트키 등록을 한번 영상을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선 어두우니까 조명을 좀 밝게 하고, 지금 제가 실내에 들어왔고 하이스캔 플러스 십 점 일 인치 스캐너로 지금 차량에 연결한 상태입니다. 지금 키가 두 개 있고, 어, 그렇다면 지금부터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시기 전에 제일 먼저 보시면 상시전원, 차량의 지금 상시전원 십일 점 이, 십이 볼트 상시전원 확인하고, 그 다음에 상태는 ignition off 상태입니다. 자, 그러면 음, 지금부터 하나씩 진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화면이 좀 어두우니까. 네. 초성 검색에 음, 뷰티플 코란도 여기 있죠. 네, 뷰티플 코란도 지금 시스템 중에 여기 왼쪽이죠. 중간에 보면 스마트 키 모듈 에스케이엠이 있습니다. 진단 시작하기 전에 locksmith 모드 변경하시고요. 자, 진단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locksmith 변경 이후에 이제 차량과 통신했고, 자, 자, 여기서 이제 limp 모드 들어가겠는데, limp 모드 들어가기 전에 먼저 여기 보시면 비상등이 있습니다. 비상등을, 비상등을 켜주세요. 자, 지금 비상등이 켠 상태에서 limp 모드 진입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확인 버튼 눌러 볼게요. 자, limp 모드는 일반적으로 스캐너가 차량에 명령을 줍니다. 강제로 key on 상태를 만들어주는 과정이거든요. 자, 자, key on 된 상태죠. 그러면 다시 확인 버튼 누르고 본 메뉴로 들어와서 이제부터 스마트 키 등록을 해보겠습니다. 스마트 키. 자, 첫 번째 등록할 키를 스타트 버튼에 갖다 누르고 확인 버튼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키 하나 있고요. 자, 이거 갖다 대고 확인 버튼. 자, 보시면 첫 번째 키 등록 완료가 되었습니다. 그럼 두 번째 키도, 두 번째 키도 등록해야 되겠죠?
차량 주행 전 전좌석 안전벨트를 착용해주세요.
확인 버튼 눌러주시고 두 번째 키 갖다 대고 확인 버튼. 그러면 두 번째 키도 등록이 완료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쉽게, 어, 두 가지 키 타입을 등록을 마무리했어요. 그러면 취소 버튼 누르고 완료를 하면 됩니다. 그러면 통신 종료시켜서 나오고 키 등록 여부 테스트 해보면 되겠죠. 그리고 지금 비상등 켜져 있는 거 꺼버리고, 그 다음에 스타트, 에, 이거 버튼, 스타트 버튼도 다시 off로 완전히 꺼버리겠습니다. 자, 끈 상태에서 키를 한번 테스트 해보죠.
네, 열림, 닫힘. 네, 두 번째도 열림, 그리고 닫힘. 그리고 열림, 닫힘 됐으면 또 시동도 걸리겠죠. 브레이크를 밟고, 네, 시동이 걸렸습니다.
연료 경고등이 점등되었습니다.
소리가 잘 안 들릴 것 같은데.
연료를 보충하십시오.
자, 이렇게 해서 음, 뷰티풀 코란도 하이스캔 플러스로 어, 키 등록을 한번 찍어봤습니다. 자, 본 영상 보시고 어, 현장에서 실제로 키 등록하실 때 좀 나름대로 좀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하고요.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저희 하이스캔 플러스 기술 지원 네, 일팔삼삼 사팔구칠로 전화 주시면 현장에서 애로사항 있는 거 저희가 원격이든지 아니면 어, 기타 관련 등록 관련해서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